이찬원 방송 중 솔직 고백, 충격적인 증상에 팬들 걱정. 가수 이찬원이 방송 중 털어놓은 솔직한 고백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방송을 통해 처음으로 공개된 건강 관련 증상은 팬들은 물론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겼다. 평소 밝고 건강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이찬원이기에 그의 입을 통해 전해진 뜻밖의 증상은 많은 이들의 우려와 함께 그의 진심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됐다. 해당 장면은 최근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에서 포착됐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출연진들과 일상을 나누던 도중 이찬원은 예상치 못한 고백을 꺼냈다. 그는 사실 요즘 들어 몸에 이상 증상을 느끼고 있다며 말을 시작했고, 이를 듣던 MC와 출연자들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이찬원은 이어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하고 이유 없는 피로감이 몰려오는 때가 많다며 그동안 겪고 있던 신체적 변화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가장 충격적인 대목은 그가 이 같은 증상을 몇 달째 느끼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단순한 피곤이나 스트레스로 넘기기에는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누적되고 있었고, 이찬원 본인 역시 점점 불안한 마음이 커졌다고 전했다. 그러나 그는 팬들 앞에서는 항상 밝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며 그간 이러한 불편을 감추고 활동을 이어온 속내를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이 고백이 더욱 진정성 있게 다가왔던 이유는 방송용으로 과장된 연출이 아닌 이찬원의 평소 성격이 반영된 담담한 고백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요란스럽게 아픔을 호소하거나 주목을 끌기보다는 오히려 조심스럽고 신중한 어조로 자신의 상태를 설명하며 주변을 걱정시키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였다. 출연진들도 이찬원의 평소 성실한 태도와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알고 있었기에 그의 이야기에 놀람을 감추지 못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팬들의 걱정과 응원이 이어졌다. 이찬원 아프지 마요. 너무 열심히 살아서 그런 것 같아요. 조금 쉬세요. 우리 찬원이 건강이 우선입니다 등 각종 메시지들이 댓글로 달리며 그의 건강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확산됐다. 일부 팬들은 자발적으로 병원 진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글을 게시하며 이찬원이 꼭 정밀 검사를 받기를 바란다는 바람을 전하기도 했다. 이번 고백은 단순한 개인적인 건강 문제를 넘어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갖는 이면의 무게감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됐다. 바쁘게 돌아가는 스케줄 속에서도 늘 밝은 모습으로 무대를 지키는 이찬원 같은 스타들이 겪는 심리적, 신체적 부담은 쉽게 드러나지 않지만 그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다. 더욱이 이찬원은 음악 활동 외에도 예능 출연, MC 진행, 광고 촬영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어 그로 인한 누적된 피로가 결국 몸으로 나타났을 가능성이 높다.
이찬원은 평소에도 극도의 성실함으로 유명하다. 콘서트 리허설에 누구보다 먼저 도착해 모든 장비를 점검하고 예능 프로그램 녹화 현장에서도 스태프들을 일일이 챙기는 모습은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잘 알려져 있다. 팬들 또한 그의 진심과 노력에 감동해 자발적으로 응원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등 단단한 팬덤을 형성해왔다. 그렇기에 이번 고백은 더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그였기에 작은 이상 증상 하나에도 팬들은 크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다. 동시에 그의 진정성이 담긴 고백에 더욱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이찬원 스스로도 이번 일을 계기로 건강을 우선시하는 삶을 살겠다고 방송 말미에 다짐을 전했다. 현재 이찬원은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정기적인 검진과 휴식을 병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큰 병증은 아니지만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된 상태였으며 충분한 휴식과 관리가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다. 다행히도 일정 부분 휴식을 취하면서 몸 상태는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며 그 역시 팬들에게 걱정을 끼친 데 대해 미안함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 그의 건강에 대한 진심 어린 고백은 단순한 뉴스거리를 넘어 연예인을 포함한 모든 현대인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겉으로 보이는 밝은 이미지와 달리 누구나 몸과 마음에 상처를 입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러한 고백이 부끄럽거나 약해 보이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성숙과 용기를 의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찬원의 솔직함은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음악 활동을 이어가면서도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다고 밝혔다. 무대도 중요하지만 저를 기다려주는 팬들과 오래 함께하기 위해서라도 건강을 지키는 게 먼저라는 그의 말처럼 이제 그는 잘 쉬는 법도 배우고 있다. 팬들 또한 무대 위의 화려함 못지않게 그가 무대 밖에서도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고 있다. 결국 이찬원의 고백은 단순한 증상의 나열이 아니라 한 사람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려는 용기였다. 그는 여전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이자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따뜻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의 진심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